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꿀꿀꿀.
꽥꽥.
어머.
매.
꼭지야. 꿀꿀. 아우 더워.
난 배가 너무 고파. 꽥꽥. 매. 심심해.
뭐 재밌는 거 없나? 까까까까.
음, 이게 무슨 소리지? 음, 좋았어! 슈퍼강이 출동이다! 출발!
바쁘다 바빠 슈퍼 강이 바쁘다 바빠 슈퍼 강이 어디든지 달려간다. 슈퍼 강이 출동.
음, 뭐야? 와, 여기에는 동물들이 엄청 많잖아. 사냥도 있고 닭, 오리, 소, 돼지까지. 이렇게 많은 동물들이 있는 여긴 도대체 어딘 거지? 음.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이 오늘 저희 도와주시러 오신 거예요?
맞아요. 여기 동물들이 엄청 많은데 제가 할 일이 많겠죠?
네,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할 일이에요.
<gasps> 이게 바로 오늘 제가 해야 할 일이라고요? 네. 돼지 우리 청소하기, 돼지 씻기기, 퇴비 만들어 뿌리기, 돼지 밥 주기, 오리 씻기기, 동물들 밥 주기, 농장 정리까지. 아유, 오늘 강이는 바쁘다 바빠. 그럼 출발해볼까요? 네. 출발! 유후! 강이가 동물농장에서 만날 첫 번째 친구, 바로 돼지들이에요. 오! 우와! 돼지잖아! 여기에 새끼 돼지도 있네. 엄청 귀엽다. <laughs>
강영아 안녕. 잘 부탁해요. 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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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다. 왜 돼지들이 다 시꺼멓지? 내가 아는 돼지는 살이 뽀얗고 하얀데? 음, 안 씻어서 그런가? 음,
꿀꿀 목욕은 싫어. 안 씻고 이렇게 까맣게 지낼 거야. 꿀.
음. 지지, 지지. 내가 깨끗이 씻겨줄게. 우후.
아니에요, 강이.
어?
얘네는 우리나라 전통 돼지인 흑돼지예요.
에? 흑돼지요?
맞아. 난 우리나라 전통 돼지인 흑돼지야. 나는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까만 털을 갖고 있지.
더러워서 까매진 게 아니라고. 꿀꿀!
아하, 흑돼지는 원래 까만 돼지였구나. 음, 몰랐네. 얘들아 미안. 대신 내가 오늘 열심히 일을 할게. <laughs>
그럼 돼지들이 깨끗이 지낼 수 있도록 똥부터 치워볼까요?
네? 돼지 똥이요? 똥? 여기저기 온통 돼지 똥이에요.
우리 똥 좀 깨끗하게 치워주세요. 꿀!
오, 응, 그래요. 돼지들이 많으니까 똥이 엄청 엄청 많이 쌓여있네요. 오, 내가 깨끗이 치워줄게. 좋았어. 변신! 뿅! 짠! 변신 완료! 그럼 바로 한번 출발해볼까? 슈! 자, 그럼 열심히 한번 치워볼까? 후! 돼지 똥들이 엄청 많네. 강이가 빨리빨리 치워줄게. 아유, 저리 가봐. 밟으면 안 돼. 아니야, 너네들 똥 먹는 거 아니야. 자, 가자, 가자, 가자.
강이 강이 나는야 무적의 슈퍼 강이 무엇도 나를 막을 순 없지.
자, 이 똥 주인은 네가 쓴 똥이야? 농이?
Yo, hey. 강이 강이 나는야 용감한 슈퍼 강이 오늘도 힘차게 강이 파워.
후! 자, 그럼 우리도 한번 치워볼까? 응? 어? 뭐지? 여기는 왜 이렇게 깨끗하지? 돼지똥도 한쪽에 몰려있고 돼지우리 한쪽에만 쌓여있는 돼지똥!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아하! 목부님이 강이가 힘들까봐 미리 청소를 하셨구나. 안 그러셔도 되는데. 음.
제가 청소한 게 아닌데요.
에? 아니라고요? 그럼 누가 똥을 치운 거지? 음.
우리가 치웠지. 꿀꿀!
응? 뭐야? 너희들이 청소를 했다고?
원래 돼지는 깨끗한 걸 좋아해서 어, 똥 싸는 화장실과 잠을 잘 수 있는 잠자는 곳을 구분을 해서 사용을 해요.
정말 잠을 자는 곳에는 푹신푹신하고 깨끗하네요. 똥도 하나도 없어. 화장실 자리에만 돼지똥이 가득해요.
에헴, 우리는 깨끗한 걸 좋아한다고. 꿀꿀!
아, 너희들 엄청 깨끗한 동물이었구나. 내가 오해했네. 아무튼 그럼 여기는 청소할 게 없잖아. 아무쪼록 청소 끝!
꿀꿀 고마워, 강이.
돼지우리 청소하기 완료! 음, 돼지들이 잠자는 것 그리고 노는 이 운동장도 깨끗이 치웠으니까 이제 목욕하자. 물대포 발사!
아, 신나는 목욕 시간이다.
어우, 시원해. 역시 더울 때 목욕이지. 끌끌.
어때 얘들아, 시원하지? 유.
차가운 물 너무 좋다.
이야, 더위가 씻겨 내려가고 있어.
아, 행복해. 거기 최고. 꿀꿀.
음, 날씨도 더운데 이렇게 목욕하니까 엄청 시원하지. 음. 응? 어? 뭐야? 쟤네들은 왜 저기서 저러고 있는 거야? 안 돼! 아이 참! 어? 뭐야? 내가 깨끗이 목욕을 시켰는데 이렇게 진흙에서 뒹구르고 있으면 어떡해? 더러워지잖아.
아, 진흙탕이다. 얘들아, 여기서 놀자. 놀자.
진흙탕 신나 신나. 아, 재밌다.
어? 이러면 다시 목욕해야 되잖아. 아이 참. 동물농장에서 바쁘게 일하는 강이. 그런데 동물 친구들이 먹이를 도둑 맞았어요. 강이는 범인을 찾을 수 있을까요?
슈퍼 강이, 슈퍼 강이, 어디든지 달려간다. 슈퍼 강이 출동.
아이 참.
강이, 걱정 말아요. 돼지가 더러워지는 게 아니라 진흙으로 깨끗하게 목욕하는 거예요.
아니, 진흙으로 어떻게 깨끗이 목욕을 해요?
진흙으로 목욕하면 우리 몸에 벌레나 기생충이 진흙이랑 같이 떨어져 나가서 몸이 깨끗해져. 게다가 더운 날엔 진흙 목욕으로 뜨거운 몸을 식힐 수도 있다고.
아, 우리들은 물로 깨끗이 씻듯이 돼지들은 진흙으로 씻는 거구나. 어? 근데 너희들은 뭐 하는 거야?
어, 바쁘다 바빠.
코를 씻고 있는 건가?
아, 아니에요. 돼지들은 손이 없기 때문에 진흙 목욕을 하기 위해서 코로 땅을 파고 있는 거예요.
아, 코끼리처럼 코를 이용해서 씻는 거구나.
맞아, 강이. 우리는 이렇게 코로 땅을 파서 진흙 목욕탕을 만들어. 어때, 내 돼지코 멋지지? 킁킁.
흑돼지 친구들은 코가 손이래.
웅덩이를 팔 때는 코로 파지요. 끌.
후! 돼지 씻기기 완료!
음, 이제 좀 깨끗해졌네. 청소한 이 똥을 버리러 가볼까? 쓰레기통이 어디 있으려나? 음.
강이, 이 돼지똥을 버리면 안 돼요.
오. 에? 똥을 버리면 안 된다고요?
네.
이 똥은 농장을 가꾸는데 중요한 재료로 쓰이거든요.
네? 그럼 똥으로 뭘 할 수 있는데요?
돼지똥에 쌀겨를 잘 섞어서 물을 뿌려 발효시키면 땅을 건강하게 해주는 퇴비 완성!
우와, 근데 정말 신기하다. 똥은 다 버리는 건 줄 알았는데 이렇게 좋은 퇴비가 만들어지는 거구나. 어? 근데 이상하다. 왜 냄새가 안 나지? 이거 똥이잖아요.
<laughs> 이게 발효되는 과정에서 나쁜 세균들이 죽기 때문에 좋은 미생물들만 남아서 냄새가 나질 않는 거예요.
아, 좋은 것만 남아있다 보니까 이게 냄새도 안 나고. 오, 어? 뭐야? 이 앞에 <gasps> 뭐야? 꽃도 피었어?
퇴비에서 꽃과 풀이 자라다니 어떻게 된 거지?
어, 오늘은 민들레가 피었네요. 돼지들이 풀씨나 열매를 먹으면 그대로 똥으로 나오기 때문에 다시 퇴비에 섞여서 이렇게 자라나기도 해요.
아, 그럼 돼지들이 오이를 먹으면 오이가 나는 거고, 호박을 먹으면 호박이 나는 거고, 수박을 먹으면 수박이 나는 건가 그럼? 이거 완전 퇴비 속 안에서 보물찾기네. 정말 신기하다. 그럼 이 똥에서는 뭐가 나올까?
꽃과 풀씨가 들어있는 돼지똥으로 만든 퇴비. 이 돼지똥 퇴비를 텃밭에 뿌리면 꽃과 풀이 더 무럭무럭 자라게 돼요.
퍼져라. 우!
어때요? 돼지똥을 먹고 자란 풀, 참 싱그럽죠? 퇴비 만들어 뿌리기 완료!
음, 너희들이 싼 똥으로 기른 풀이야. 맛있게 먹어. 쭈! 자, 여기도 싸우지 말고 천천히 먹어.
돼지똥 퇴비를 뿌려 키운 꽃과 풀은 이렇게 다시 돼지들의 맛있는 먹이가 돼요.
와, 똥은 더러워서 버릴 줄만 알았는데 너희들이 싼 똥으로 퇴비를 만들고 그 퇴비로 이 풀을 길어서 다시 또 너네들이 먹고 다시 퇴비가 되고 다시 똥으로 되고 다시 또 풀이 자라고 다시 그 풀을 먹고 똥을 싸고 퇴비를 만들고 다시 또 기르고 먹고 싸고 기르고 먹고 싸고 기르고 싸고 먹고. 후! 자연에서 난 거는 하나도 버릴 게 없네.
많이 먹어 얘들아.
슝 슝.
아, 맛있다.
역시 우리 똥을 먹고 자란 풀이 최고야. 꿀꿀.
돼지밥 주기 완료!
음, 이렇게 잘 먹는 거 보니까 내가 더 흐뭇하네. 음, 많이 먹어.
엄마, 우리도 배고프다고.
아, 맞다 맞다. 아유, 깜빡할 뻔했네. 너희들도 빨리 내가 밥을 챙겨줄게. 기다려.
다른 동물 친구들의 먹이도 빨리 챙겨줘야지. 영차, 영차. 친구들이 냠냠할 맛있는 먹이 준비 완료!
음, 이 정도면 되겠지? 응? 어? 뭐야? 어? 내가 챙겨놓은 밥! 이 밥통이 도대체 어디 간 거야? 아이 참! 이 발이 달린 것도 아니고, 아이 먹이통 도대체 어디 간 거야?
내가 분명히 먹이통을 바닥에 내려놨는데 누군가 훔쳐간 게 분명해.
음, 도대체 도둑을 어떻게 잡지? 음.
강이, 제가 도와줄게요.
강이를 도와줄 꼬마 탐정이 나타났어요.
어? 넌 누구니?
저는 여기 농장에 살고 있는 검명이에요.
검명이구나. 반가워. 어? 근데 이 돋보기는 뭐야?
도둑을 잡으려면 이 돋보기가 필요할 거예요.
어. 아, 이 돋보기로 도둑의 단서를 찾으면 되는구나. 좋았어, 출발!
출발.
자, 가보자.
강이 강이 나는야 무적의 슈퍼 강이 무엇도 나를 막을 순 없지. Yo, hey. 강이 강이 나는야 용감한 슈퍼 강이 오늘도 힘차게 강이 파워.
찾았다!
어? 검명아 찾았어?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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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오, 여기 있구나. 자, 자세히 보자. 어? 하나, 둘, 셋. 발가락 세 개 사이에 물갈퀴?
도대체 이 발자국은 뭐지? 음...
어? 이건 도둑의 발자국?
꼬마 탐정과 먹이 도둑을 찾으러 나선 강이! 그리고 강이를 기다리는 동물 친구들! 강이는 오늘도 바쁘다 바빠.
바쁘다 바빠 슈퍼 강이 바쁘다 바빠 슈퍼 강이 어디든지 달려간다. 슈퍼 강이 출동.
음, 흑돼지들아, 혹시 너희들이 내 먹이통을 훔쳐갔니?
훔쳐갔니?
무슨 소리? 우린 코로 땅을 파느라 바빴다고. 꿀꿀.
자, 어디 너네 발 좀 한번 보자.
발을 보고 싶다고? 우리 발은 요렇게 생겼지.
응. 발이 네 개.
음, 돼지발은 단단한 네 개의 굽으로 되어 있네. 발자국이 다르잖아. 너희들을 의심해서 미안해, 흑돼지들아.
미안해.
음메, 먹이 도둑을 찾고 있다고?
음, 너희 젖소들이 혹시 범인 아니야?
범인?
나는 먹이 도둑이 아니야. 계속 여기에 있었는걸. 자, 내 발을 살펴보라고.
음, 보자. 어? 젖소는 발굽이 두 개? 먹이도둑 발자국하고는 전혀 다르게 생겼어.
어? 젖소가 범인이 아니네.
흠, 의심해서 미안해.
그럼 도둑은 누구지?
혹시 마당의 닭들이 먹이를 훔쳐갔나?
꺾이야, 억울하다, 억울해. 우린 발가락이 네 개라고. 앞쪽에 세 개, 뒤쪽에 한 개. 게다가 물갈퀴도 없는 걸. 꺼꺼.
정말이네. 닭도 먹이도둑이 아니야. 그렇다면 유사냥, 너희들이 도둑? 발 좀 확인해볼까?
발자국.
우리도 발굽이 두 개. 자, 먹이도둑 발자국과 비교해봐. 완전 다르게 생겼지? 우린 도둑이 아니야. 매.
유사냥도 먹이도둑이 아니었어. 아유, 너무 힘들다. 범인을 도저히 못 찾겠어.
강이 힘내요. 아직 동물 친구 한 명 남았어요.
어? 맞아. 나는 절대 포기하지 않아. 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 오리! 오리가 남아있었네. 오리들아, 혹시 너네들이 범인 아니야?
꽥꽥. 아니, 처음 듣는 소린데 우린 절대 모르는 일이야.
빨리 발자국을 봐요.
그래, 한번 보자. 발자국을 확인해보면 답이 나오겠지.
아이, 참, 우리는 아니라니까.
보자. 발가락 세 개 사이에 물갈퀴가 있네. 아니, 이 발자국은? 어? 뭐야? 범인 발자국이랑 완전 똑같잖아. 범인은 바로 오리 너네들이었구나.
꽥, 들켰다. 꽥꽥꽥.
아무리 배가 고파도 도둑질을 해서는 절대 안 된다고.
그래, 약속할게.
그래, 약속할게. 꽥꽥.
이제 배고픈 친구들에게 되찾은 먹이를 빨리 나눠주자. 자,
강이 강이 나는야 무적의 슈퍼 강이 무엇도 나를 막을 순 없지.
많이 먹어. 많이 먹어라, 얘들아.
Yo, hey. 강이 강이 나는야 용감한 슈퍼 강이 오늘도 힘차게 강이 파워.
많이 먹어. 엄청 잘 먹네. 최고야.
고마워, 강이.
동물들 밥 주기 완료!
아, 너무 힘들다. 날씨도 엄청 덥고. 어, 근데 오리들아, 너네도 엄청 덥겠다.
아, 너무 더워.
시원하게 목욕 좀 하고 싶다.
어? 아, 맞다. 내가 오리들 씻겨주기로 했지. 내가 금방 씻겨줄게. 좋았어, 강이 매직. 음, 여기에 물을 받아서 오리들 씻겨주자. 오리들아, 목욕하자.
뭐? 목욕을 한다고? 신난다! 와, 시원한 물이다.
어서 들어와. 마시지만 말고 들어와.
아이, 시원해.
이야, 이제 좀 살 것 같아.
친구들, 내 물대포를 받아라.
그렇다면 나도. 야! 까까!
음, 물장난치기는.
으, 역시 더울 땐 목욕이 최고야.
강이가 받아준 목욕물로 물장난을 치는 오리들. 다들 신이 났어요.
아유, 너는 이거 세수하는 거야, 아니면 목욕하는 거야? 정말 특이하네.
세수부터 목욕까지 한 번에 싹! 강이도 해봐. 꽥꽥.
이렇게 오리 씻기기도 완료! 이제 동물 친구들이 쉬는 시간이에요.
음, 다들 즐거워 보이네. 응? 뭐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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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는 닭들은 도대체 뭐 하는 거지?
소똥이다, 소똥. 뿌리로 쿡쿡쿡.
아유, 애비, 애비, 그러면 안 돼.
강이, 괜찮아요. 지금 닭들은 농장일을 돕고 있는 거예요.
에? 농장 일을 하고 있다고요?
네. 닭들이 소똥을 헤집어 놓으면 그대로 거름이 되거든요.
아,
다른 동물들도 마찬가지로 농장일을 돕고 있어요.
매. 여기 풀들이 많이 자랐네. 예쁘게 다듬어야지. 매.
해충들은 내가 쪼아 먹어버리겠어.
우리도 잡초 정리를 도와줄게. 꽥꽥.
우와, 동물 친구들도 농장 일꾼이었구나. 음.
네, 이것 보세요. 동물 친구들이 이렇게 선물도 준다고요.
뭐야, 이건 달걀이잖아. 우와. 이렇게 농장 일도 돕고 달걀, 우유, 고기 같은 선물까지 주는 동물 친구들. 그런 친구들에게 우리도 항상 고마워해야 해요. 고마운 동물 친구들이 도와주는 만큼 나도 열심히 으쌰으쌰 해야겠다. 으쌰, 으쌰!
강이도 동물 친구들을 위해 남아있는 농장일을 도왔어요. 동물 친구들의 응원을 받으며 으쌰 으쌰! 이렇게 농장 정리까지 끝! 오늘 임무도 성공!
강이 덕분에 오늘 농장일을 다 마쳤어요.
음, 아니야, 내가 더 고맙지. 앞으로는 달걀과 우유를 먹을 땐 동물들을 생각하며 감사하게 더 먹을 것 같아.
도와줘요, 슈퍼강이.
어? 이건 또 무슨 소리지? 누군가 나를 또 부르네? 좋았어, 강이 출동이다! 출발!
고마워요, 슈퍼강이. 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티비 유치원. 신난다 티비 유치원.